Bam, what's up? This is Jackson Park in Seoul Land. 비 오는 날 rainy day. 급류 타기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롤러코스터 같은 건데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아빠 핸드폰 떨어뜨려요.
핸드폰 떨어진대요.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평지야. 괜찮아.
아, 그러네.
어. 요런 겁니다. 요런 거. 비 오는 날 서울랜드 코스프레 day. 예. 오. 오. 여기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 가고 있고요.
내리막길 나오면 말해주세요.
내리막이 나오면 말해달라고 합니다. My daughter says if there's a 내리막, tell her. 오, 잘 가고 있습니다.
내리막. 아빠, 손 잡아요.
손 잡아요?
네, 손.
네, 이만 찍겠습니다. 비 오는 날 급류 타기. 급류 타기.
아빠 핸드폰 떨어진다.